뭐 58초 후에 뭐 한대.
중간 보고. 중간 보고.
어? 그래요. 괜찮네요. 오늘 한국경제TV예요. 2025년도 12월 4일자 기사. 체코 원전의 힘, K건설 역대 해외 수주 목표 청신호. 체코 원전이면은 윤석열 전 대통령이 얼마나 애를 쓴 겁니까? 그리고 뭐 동해안의 그 석유 그것도 이재명 저기 민주당 저기에서 엄청 까댔던 것인데 지금 슬그머니 그것도 또 잘 된다고 해요. 체코가 되냐 안 되냐고 난리치고 윤석열 갖다가 까부시고 난리 쳤는데 지금 오늘 한국경제TV에서는 체코 원전의 힘이라고 K건설 역대급 해외 수주 목표 청신호라는 기사입니다. 2025년도 12월 4일자 기사. 이거 7분 후에 떨어져요. 6분, 5분, 4초. 이거 빨리 해줘. 틱톡이 지금 끝났다고. 이건 뭐 1분 되면, 1시간 되면 이렇게 이거 고쳐줘요.
이렇게 끝났어요?
응. <coughs>
이것도 많이 들었어. 응, 이거 꽂아. 선.
응, 알았어. 오늘 한국경제TV 2025년도 12월 4일자 기사입니다. 체코 원전의 힘, K건설 역대급 해외 수주 목표 청신호. 아, 이런 것 들으면 우리 국민도 기분이 좋죠. 예. 박세라 신영증권 연구원은 4일 한국경제TV에 출연해서 해외건설협회 통계 기준으로 10월 누적 해외 수주가 약 430억 달러를 기록했다며 연초에 제시했던 올해 500억 달러 수주 목표 달성이 현재 흐름대로라면 충분히 가능해 보인다고 말했다. 10월 누적 해외 수주가 430억인데 500억 달러 수주 목표를 달성할 거라 했는데 430억 지금 10월 누적이 10월 달 11월 12월까지는 아직 두 달 남았는데 430억 500억 달러 수주는 달성이 현재 흐름대로 간다면 된다는 거예요. 박 연구원은 전년 대비로는 50% 이상 증가한 수준으로 상당히 호조세를 보이고 있다고 보면 된다. 가장 주도적인 역할을 한 것은 원전 부문으로 특히 올해 체코 원전 발주가 전체 해외 수주를 견인했다고 설명했다. 그 우리나라 체코에는 원전이 얼마나 매를 맞았습니까? 뭐 우리나라에서 원전을 없애면서 나무나라 수출한다라고 뭐 비양심적이다 어쩌다 민주당이 엄청 윤석열 정부 때 매를 때렸죠. 근데 지금 그 체코 수주가 참 견인이 돼가지고 요새 러시아가 석유 이렇게 저기 그 정유사가 폭탄 맞고 별로 좋.